다 같이 찬양 드림으로 말씀 묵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구십오 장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했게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살아계셔서 이 세상만 아니라 우리의 삶까지도 주관하시며 다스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면서 또 하루를 보내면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늘 동행할 뿐만 아니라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들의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육 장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이 쪽 전후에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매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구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은 개인적으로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향해서 편지를 보내고는 이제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디모데를 향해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본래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용어는 모세, 사무엘, 다윗, 엘리야, 엘리사 등 이스라엘의 대단한 지도자들이나 훌륭한 선지자들을 가리켰던 용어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사용되고도 사용된 귀하고도 거룩한 호칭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단하고도 놀라운 호칭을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향해, 그것도 젊고 부족하기 그지없는 디모데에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디모데를 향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사람이라 그렇게 부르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디모데가 장차 주님의 일을 온전하게 감당할 사람으로 성숙해 나갈 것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성숙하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질 것을 믿기에 이렇게 과감하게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나라 시민입니다. 나아가 우리를 하나님이 양자로 삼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까지 되게 해 주셨습니다. 심지어 우리를 이제 어떤 사람으로 부르시기까지 하고 계십니까? 우리 또한 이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사실 우리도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미련하고 어리석기까지 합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주님을 위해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 또한 이 시대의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위해 시간만 아니라 물질과 우리의 삶까지 기꺼이 드려 섬기며 봉사하고 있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사람임에 분명히 없습니다. 그러기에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제대로 성숙해 나가고 빚어져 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성숙해 나가야 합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나님의 사람, 완벽한 하나님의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태어나는 사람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인식할 뿐만 아니라 이제 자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먼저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을 피하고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먼저 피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십 절 이하에서 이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을 다 피하고 물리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먼저 피해야 될 것은 첫째로 다른 교훈, 거짓 교훈을 피하고 물리쳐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일 장에서 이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사 장 칠 절 말씀에서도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장 삼 절 이후에서도 사도 바울이 재차 강조하면서 다른 교훈, 거짓 교훈을 피하고 물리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다른 교훈, 거짓 교훈, 다시 말하면 이단과 사이비를 우리는 물리쳐야 되고 또 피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무엇을 피하고 물리쳐야 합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진정으로 자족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기에 물질주의와 탐욕에 사로잡히지 말아야 합니다. 이 사실을 팔 절 이후부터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함께 하겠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사실 물질이 필요합니다. 물질이 없어서는 안 됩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 즉 의식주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삶의 의식주가 해결된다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어떠해야 됩니까? 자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족하고도 감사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물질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거나 우리 삶의 중심에 놓여서는 안 됩니다. 돈을 벌고 돈을 모으고 돈을 쓰는 것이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심지어 물질에 대한 탐욕에 빠져서는 더더욱 안 됩니다. 물질 때문에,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신앙생활이 뒤로 물러서서는 더욱더 안 되는 것입니다. 물질주의와 탐욕에 빠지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파멸과 함께 멸망으로 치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축복이란 미명하에 믿는 자들도 탐욕과 탐심으로 말미암아 그 신앙까지 접고 멸망으로 치닫는 것을 보게 됩니다. 탐욕, 탐심은 또 다른 우상 숭배기에 결국 그러한 인생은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다른 교훈, 거짓 교훈, 이단과 사이비를 물리치고 피해야 될 뿐만 아니라 어때야 됩니까? 탐심과 탐욕, 물질주의에 사로잡혀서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거짓 진리만 아니라 물질주의까지도 피하고 물리치며 살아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렇게 피하고 물리칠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십일 절 말씀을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아멘. 여기서 말하는 여섯 가지 덕목은 의와 경건, 믿음과 사랑, 온유와 인내와 온유를 짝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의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얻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바른 관계 가운데 그렇게 맺게 됩니다. 그리고 경건은 이런 하나님과 의로운 관계, 바른 관계를 맺고 나간 이후에 그 관계를 공고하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만 아니라 더욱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더 바른 관계 가운데 있어야 할 뿐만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믿음과 사랑을 추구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 가운데 믿음, 믿음을 추구하게 되면 하나님과 더욱더 바른 관계 가운데 있게 될 뿐만 아니라 사랑으로서 서로 온전한 관계 가운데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향한 믿음은 이제 서로를 향한 사랑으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믿음만 아니라 사랑을 추구하며 살아나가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어떠해야 됩니까? 인내와 온유를 추구해 나가야 합니다.
신앙생활 해 나가다 보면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특별히 관계 가운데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기게 되는데 그때에 우리는 어떠해야 됩니까? 참고 견딜 수 있어야 됩니다. 더불어 마치 야생말이 길들여지는 것처럼 우리 자신을 자제하고 절제함으로 온유함으로 더욱더 빚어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의와 경건, 믿음과 사랑, 인내와 온유를 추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러한 신앙 덕목을 쫓을 뿐만 아니라 추구해 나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것을 갈망하면서 적극적으로 우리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거짓과 거짓 교훈과 탐심, 나 이, 이것을 물리칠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는 참된 신앙을 추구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욱더 성숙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뿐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 하나님의 사람이라 말하면서 이제 어떠한 삶을 살라고 말씀합니까? 싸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디모데 후서에서도 이와 동일하게 말씀하면서 자신은 선한 싸움을 싸우며 살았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싸운다는 말은 따르고 쫓는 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최선을 다하고 힘을 쏟는 정도가 아닙니다. 아예 목숨을 걸고 생명을 다 바치기까지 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또한 영생을 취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취한다라는 말은 잡으라는 뜻입니다. 잡되 결코 놓치지 않도록 꽉 붙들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영생을 우리는 붙잡되 결코 놓치지 않기 위해서 꼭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이 결코 흔들려서도 안 되고 이 믿음으로서 우리는 온전히 싸워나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승리하기 위해 우리는 최선을 다하는 정도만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들여서라도 우리는 싸우며 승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더 나아가 어떤 상황, 어떤 형편에 놓였다 할지라도 우리 믿음만 아니라 그 영생까지도 우리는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향해서 이렇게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십사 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 위해 마지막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름 아닌 바로 지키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한 모든 명령들을 다 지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지킨다라는 이 말은 모든 명령들을 생활 속에서 실천하면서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약속하거나 서약하는 정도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결단하고 다짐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이제 이 모든 명령을 삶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실천할 수 있어야 합니다. 행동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온전히 하나하나 이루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도 성숙해 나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거짓 교훈과 거짓 교사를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물질주의와 탐욕에 빠지지 말, 말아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물리쳐야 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는 적극적으로 신앙생활 해 나가야 합니다. 의와 경건과 그리고 믿음과 사랑, 인내와 온유를 추구하며 우리는 오늘도 살아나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여기에 모든 것을 다 쏟아부어야 하고 더 나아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우리는 오늘도 싸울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그 영생을 결코 놓지 않으리라 결단하면서 이제부터 온전히 지키며 순종하는 삶까지 살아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시지 않았습니까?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숙해 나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단과 사이비만 아니라 잘못된 철학과 사상까지 횡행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어떤 것에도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진리 가운데 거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물질과 탐욕과 탐심에 사로잡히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 사람들처럼 물질만을 추구하며 살아다 나가지 않도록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더 나아가 의와 진리, 의와 경건, 믿음과 사랑, 인내와 온유를 추구하면서 살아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 가운데 거할 뿐만 아니라 더욱더 경건하게 빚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를 통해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축복까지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뿐만 아니라 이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우리에게 주신 그 영생을 결코 놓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명령하신 이 명령을 온전히 지키며 나아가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정에서, 직장에서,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